네, 안녕하십니까. 슈팅마스터입니다. 오늘 2020년 7월 13일이고요. 이제 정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좀 날씨는 흐리고 또 비도 좀 추적추적 내리면서 월요일을 시작을 했는데요. 반대로 시장은 굉장히 강하게 상승해 주면서 한 주의 시작을 좀 기분 좋게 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모두 수익 많이들 창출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변동성이 상하방으로 있진 않았고 상방으로만 있었던 하루라서 무난한 흐름을 보였는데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고요. 또 오늘은 또 어떤 시장에서 어떤 이슈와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특징주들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1.67% 상승한 2186.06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전일 대비 1.08% 상승하면서 781.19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수급상으로 좀 살펴보자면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1011억 순매수를 보였고, 기관은 2012억 순매수하면서 시장을 강하게 견인을 했습니다. 반대로 개인은 2903억 순매도하면서 차익 매물 출회를 좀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458억, 239억 차익 매물을 출회하면서 매도 우위를 보였고, 개인은 반면에 889억 순매수하면서 시장을 강하게 끌어올려줬습니다. 수급을 각각 개별로 좀 살펴보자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개인이 먼저 아침장에 살짝 순매수를 보이다가 이내 좀 반락하면서 하락 전환하면서 매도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좀 차익 실현 매물들을 출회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 기관과 외국인은 아침에 살짝 눈치 보기를 좀 하다가 외국인이 먼저 순매수로 전환을 했고 쭉 장중 매수 우위로 보이다가 마지막에 장 후반에 살짝 매도를 보이면서 매수폭을 좀 줄인 그런 하루였습니다. 기관은 반대로 아침에 좀 매도를 보이다가 외국인과 함께 점점 매수 우위로 넘어서면서 장 후반까지 강하게 매수세를 보여서 시장을 끝까지 끌어올려줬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면서 개인이 아침부터 강하게 순매수를 보이면서 장 후반에 약간 매수세를 줄이긴 했지만 끝까지 매수 우위를 지켰고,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아침부터 매도를 하면서 장 후반에 장 거의 끝날 무렵에만 살짝 매도세를 좀 줄여주면서 시장이 상승하는데 그래도 도움을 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차트를 좀 보자면 일단 코스피 차트는 제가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을 때 약간 불안한 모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 여기를 지금 단기 박스권을 좀 돌파를 하면서 강한 흐름을 좀 나타냈다가 다시 박스권 안으로 금요일날 진입을 하면서 요때 그래서 다음 주에 오늘이겠죠. 다음 주에 21선 밑으로 좀 내려오면 또 깊은 조정이 좀 그 가격 조정이 일부 나올 수 있고, 반대로 2160선 위로 올라가 주면 다시 추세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했는데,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단봉, 양봉으로 거의 종가 고가 부근에서 마감을 하면서 2200포인트에 바짝 다가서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분봉상으로 봐도 오늘 하루 종일 계속해서 장 마감 시까지 끌어올려주는 그런 모습으로 아주 양호하게 한 상태입니다. 코스닥 시장 잠깐 살펴보자면 코스닥도 강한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0.66% 777포인트로 정확하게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잠깐 흔들기가 나왔긴 했지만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장 후반까지 종가 고가로 마감을 하면서 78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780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거의 이번 주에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790과 800포인트까지도 790포인트 넘어서면 바로 또 800포인트 위로는 그렇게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점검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혈장 치료 관련된 뉴스가 가장 강했던 것 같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코로나19 혈장 치료제에 대한 임상시험을 추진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어제자 중대본 발표에 따르면 방역당국은 임상에 필요한 혈장 확보를 지금 완료한 상태로 이번 주부터 혈장 제제를 생산을 하고 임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또 지난 11일 혈장을 공여하기로 한 완치자 375명 중에 171명, 약 절반 정도 되나요? 171명의 혈장을 받았고, 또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신천지 교회 신도 완치자 500명의 혈장도 또 추가로 제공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재료를 좀 구하기가 쉽지 않다는 개발적인 한계가 있긴 하지만 아직 코로나19 치료제가 없는 상황에서 가장 빠른 대안으로 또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2일부터 투여된 지금 렘데시비르 그게 좀 애매한 효과를 좀 내고 있어서 혈장 치료제를 연내 상용화를 목표로 정부가 지원하에 또 GC 녹십자가 맡아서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혈장 분리용 membrane 제품을 개발한 시노펙스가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관련 혈장 치료 테마주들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5월달 정도부터 혈장 치료 관련된 이슈들이 뭐 에스맥을 포함해서 휴마시스 등등 많이 나왔는데요. 사실 그런 질병 백신이나 치료제 관련해서는 녹십자가 예전에 사스 때도 그랬고 뭐 메르스 때도 그랬고 여러 가지 끝까지 남아서 치료제를 개발하고 끝까지 남아있는 그런 투입 자금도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녹십자가 좀 유력할 것 같다 했는데 녹십자가 오늘 또 한번 뿜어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두 번째 뉴스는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이 원래 오늘을 발표 예정이었으나 지금 고 박원순 시장 때문에 하루 연기되면서 내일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발표가 하루 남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미뤄진 내일 뉴딜 보고 대회를 할 예정이고요. 이달 안에 전략회의를 좀 뒷받침하기 위해서 당정협업기구인 한국판 뉴딜 당정추진본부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3차 추경이 지금 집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약 5조 원 규모가 한국판 뉴딜에 투입되고 있는 만큼 관련 수혜 기업들의 주가가 계속해서 들썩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소차 관련주들이 가장 좀 강력한 상승 탄력을 보이면서 또 여파로 풍력과 태양광 그리고 디지털 뉴딜 관련 종목들도 대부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13일 날 국민들에게 14일이죠. 이제 내일 국민들에게 한국판 뉴딜 중에서 그린 뉴딜 분야와 디지털 뉴딜 분야의 비전과 상세한 추진 계획을 그린 뉴딜 대표로는 현대자동차 정의선 부회장이 하고요. 디지털 뉴딜 대표로는 네이버 한석수 대표가 화상 연결로 보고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의선 부회장이 지금 수소차 넥소가 많이 잘 팔리고 있죠. 넥소를 비롯해서 전기차와 수소차에 사활을 걸고 한국판 뉴딜을 완성하겠다라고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 흐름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중국에서 지금 사실상 한한령 해제가 공식화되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그래서 중국 최대 여행 골리앗이라고 불리는 트립닷컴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한국 개별 여행 상품 판매에 본격 착수한다는 소식이 좀 나오면서 사실상 한한령 해제 방침을 공식화한 셈이어서 좀 코로나19로 인해서 직격탄을 맞은 여행업계에 좀 숨통이 트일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트립닷컴 그룹의 창업자인 제임스 량 회장은 최근 화상 인터뷰를 통해서 중국 내 시트립 여행 플랫폼을 통해서 본격적인 한국 개별 여행 상품 판매에 들어간다고 밝혔고요. 한국 전역의 호텔뿐만 아니라 항공 상품, KTX 등 기차 여행, 전국 지방자치단체 내 관광지의 입장권까지도 모든 상품이 판매가 되고요. 또 중국 정부와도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트립닷컴의 또 한국 개별 여행 상품 판매 허용 자체가 사실상 한한령 해제와 맞먹는 상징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또 뭐 중국 소비주, 또 카지노 관련주, 면세점 관련주 등을 관심을 가져볼 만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또 밥솥 관련주인 PN풍년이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PN풍년 맞죠? 네. 자, 오늘 좀 특징주들을 좀 살펴보자면 일단은 코로나19 혈장치료제 관련해서는 시노펙스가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오늘도 외국인이 굉장히 대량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게 4월 달에 강하게 흐름을 보인 이후에 지지부진한 박스권을 오늘 완벽하게 좀 돌파를 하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도 좀 강한 흐름을 좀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래대금도 3,200억 정도, 전에 터졌던 2,500억을 넘겨서는 거래대금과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좋은 흐름이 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매수에 들어가서 내일 좀 갭이 뜰 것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지금 녹십자 같은 경우는 이런 구간에, 이런 횡보 구간에서 이렇게 쌍바닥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중바닥을 만드는 구간에서 매수에 좀 들어가서 장기 보유 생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갭이 크게 뜬 상태에서 오늘 18% 갭이 떠서 20만원에 지금 출발을 했고, 뭐 종가 기준으로는 19만 5,500원에 끝나긴 했지만 음봉 마감을 하기는 했지만 거래대금 자체가 기존에보다는 훨씬 더 큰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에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큰 틀에서 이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저는 상승 탄력이 충분히 아직도 10% 이상 남아 있을 거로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또 녹십자 랩셀, 녹십자 MS 관련도 상승이 좀 나왔고, 휴마시스도 좀 큰 폭의 상승, 좀 급등했다가 급락 이후에 다시 거의 고점까지 회복을 한 모습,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S맥과 한국유니온제약 정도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또 오늘 수소차 관련해서는 두산퓨얼셀과 S퓨얼셀 대장들이 또 한번 뿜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가권이지만 좀 일정 박스권을 지금 횡보를 하던 종목들인데 이렇게 상한가 부분까지 조정을 받으면서 지지를 받고 오늘 시가부터 강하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도 아주 좋은 모습으로, 두산퓨얼셀을 제가 금요일날 종가 매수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강하게 상승을 좀 보인 이렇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대우부품, 또 EM코리아, 또 풍국주정, 또 일진다이아, 한화솔루션 정도가 지금 수소 관련해서 테마를 이루고 강하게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또 오늘 중국 관련주로는 그렇게 화장품 관련주라든지 그런 것들보다는 개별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PN풍년이 밥솥 관련주예요. 그래서 오늘 하방권에서 상한가가 들어갔다가 좀 풀리긴 했는데 그래도 거래 대금이 크진 않네요. 150억 정도 들어오면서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이것도 이평선 정배열 구간, 지금 초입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좀 관심 있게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재무라든지 그런 게 좋지는 않습니다. 시가총액이 290억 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엔터주들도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팬 엔터테인먼트 오늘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MP 한강 같은 경우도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마 B&H가 굉장히 상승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사실상 지금 굉장히 좀 저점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이긴 한데 대부분의 지금 뭐 한국 화장품 한번 볼까요? 대표적인 한국 화장품을 보자면 아직도 많이 빠진 상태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한한령 해제가 공식화, 또 시진핑 방한 이런 내용들이 이슈화가 되면 굉장히 크게 상승을 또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하반기 시장이 예사롭지가 않고 지금 중국 증시도 조금 조정을 받았다가 오늘 또 3440선에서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상승을 잘 보이고 있고, 외국인들 수급이 지금 신흥국가 쪽으로 신흥지수에 많이 편입이 되고 있고, 중국 다음으로 넘어올 자금은 곧 우리나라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오늘 외국인 수급이 코스피에 1015억 정도밖에 매수세가 안 들어왔는데 코스피 지수로는 약 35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기관도 한몫하긴 했지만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는 게 좀 고무적인 일이고요. 외국인 수급이 보통 한 2, 3천억 정도가 들어와 주면 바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2200선을 뚫고 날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군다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단발적으로 계속 외국인 수급도 들어오고 또 개인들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지금 800선을 코앞에 두고 있고, 제가 하반기 때 900까지 간다고 계속 강세론을 펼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반기 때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금화 하실 분들은 나쁜 종목은 없지만 그래도 좀 가능성이 느리거나 좀 희박한 종목들은 빨리빨리 정리를 좀 하시면서 현금화 하시고 주도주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또 내일 또 어떻게 증시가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태로는 미국 나스닥 선물과 S&P 500 선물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이변이 없는 한 오늘 다우지수와 또 나스닥 지수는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이번 달 지금 15일까지도 있고 그 이후 다음 주 정도까지는 실적 발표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관련된 주도주들 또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큰 종목들을 지금이라도 좀 담아두시면서 하시면 이번 주와 다음 주 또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퇴근 시간 모두 안전운전들 하시고 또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슈팅마스터였습니다.